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신형 더뉴 케이나인 이 세대 삼 점 삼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마스터즈 등급하면 가장 높은 등급 바로 아래 등급답게 전자계기판, 전자서스, 고수도까지 고사양 옵션들이 기본 옵션에 들어가 있는 옵션 좋은 등급 중에 하나죠. 거기에 추가 옵션까지 천만 원 상당 들어가 있는 풀 옵션 차량을 보시면 좋은데요. 뒷좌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포함되어 있는 브이아이피 시트와 함께 나파 가죽, ambient 포함되어 있는 프리미엄 패키지, 후석 모니터와 함께 렉시콘 사운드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썬루프 안 빠진 풀 옵션 차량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 또한 너무나도 근사한 새들 브라운 인테리어 준비해 봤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십일 년 등록된 이십이 년식 차량으로서 이십육 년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 신차 보증 충분히 이용 가능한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팔천이백칠십만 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은 금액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는 물론 중고 차량이지만 고객님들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직접 매입해서 성능 상태를 확인하고 기본 정비 점검, 세차 작업, 광택 작업, 덴트 작업 외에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 휠 복원 등등 필요시에 상품화 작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거기 불필요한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실차주, 차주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보여집니다. 알선 딜러분께 구매하시게 되면 있는 차량을 그대로 구매하실 수밖에 없고 알선 수수료까지 내셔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 또는 서비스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유리하게 혜택을 받고 구매하실 수 있는 실차주분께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차주 확인하는 방법, 성능지 뒷면 성능 고지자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사원증과 비교하셔가지고 이왕이면 실차주분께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바디의 더뉴 케이나인 준비해 봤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 소개하는 모든 차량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실차주 실매물 차량만 소개하죠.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끝번호 기억하셨다가 상담 주실 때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록증과 함께 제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백팔십칠 수의 사구사구 확인되시죠? 이십일 년 팔월 등록된 이십이 년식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 일반 부품 포함해서 넉넉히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삼천삼백사십이 씨씨 육 기통의 가솔린 엔진 이백팔십이 마력, 팔 단 미션이 적용된 공식 연비 팔 점 중반 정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엔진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직접 매입해서 성능 상태 확인하고 고객님들께 말씀드린 것과 서류만 보여드린 것은 엄연히 다르죠. 어디 가서 구매하시든 이왕이면 실차주 분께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영상 보시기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고객님들 눈이 대신 돼요. 실매물 가까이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단 부위까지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관리 상태라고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풀옵션 차량답게 기본적인 전방 카메라와 센서판 가능하시고요. 케이 나인 신형 모델은요, 기본적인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에다가 업그레이드 버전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죠. 기존 스마트 크루즈 기능에다가 차선 유지뿐 아니라 차선 변경까지 해주고 운전자 스타일까지 연동이 되는 똑똑한 스마트 크루즈 기능과 함께 전방 충돌 보조 또한 신형 케이 나인 최초로 센서판과 함께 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세 가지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전방을 미리 예측을 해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것 같으면 안전 상황이 미리 발생을 하는 그런 전방 예측 시스템까지 최초로 도입이 된 신형 케이 나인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죠. 거기에 지능형 헤드램프까지 갖춰진 차량으로서 너무나 똑똑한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십구 인치 휠 보시면 보신 것처럼 휠복원 한 듯한 모습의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죠. 타이어 트레드 한 중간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측면 또한 보이신 것처럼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라는 거 확인되시고요. 하단 부위까지도 가까이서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새들 브라운 인테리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고객님들 실내 영상 보시면 반하실 수밖에 없는 실내 준비해 봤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측방 경보와 함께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고사양 옵션, 고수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대형 세단답게 문 닫을 때도 정숙하게 닫을 수 있는 고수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영상 보시는 그대로 봐주셔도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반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자 서스까지 기본 적용된 차량으로서 고객님들 대형 세단다운 승차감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부분 중고 차량으로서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있지만 상품화 작업하면서 붓터치까지 깔끔하게 해놓은 차량으로서 고객님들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후방 감지기와 함께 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전방 긴급제동, 측방 긴급제동, 후방 긴급제동으로서 자녀분들, 부모님들 운행하시더라도 안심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륜구동 확인되시죠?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사륜구동 필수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전동 트렁크 확인되시죠? 대형 세단다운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고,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 크롬 몰딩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용이하고 시각적으로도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버튼 한 번으로 남녀노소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동 기능에다가 스마트 기능까지 갖춰진 스마트 전동 트렁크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깔끔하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한참 많이 남아있다는 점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우측면 또한 마찬가지로 하단 부위까지 자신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오늘 준비한 차량 주행거리 연식 무색할 정도로 관리 상태가 정말 잘 되어 있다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 휠 보시면 깔끔한 모습 영상 보시는 봐주셔도 좋습니다. 제가 최대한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가까이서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자신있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 멀어서 망설이신 분들 편하게 집 앞에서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차서방에서 운영하는 홈 서비스 진행해 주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매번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저희 사무실에서 매입한 차량 중에서 영상 촬영하는 차량만큼은 제가 직접 엄선해서 촬영에 임하고 있고요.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상품화 작업 또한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어 트림 보시면 기본적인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real wood, ambient와 함께 최상급의 사운드, 렉시콘 사운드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풀옵션 차량으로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투톤의 인테리어와 함께 상단 부위부터 모두 천연 가죽으로 보시면 좋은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삼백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패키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최고급 마감재, 최고급 재질이 사용되어 있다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또한 모두 천연 가죽이기 때문에 팔 얹어서 운행 많이 하시는데 부드러운 느낌의 운행을 하실 수 있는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 전자 서스펜션의 승차감과 함께 이중 접합창 글라스의 정숙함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다기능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 스트레칭 모드까지 가능한 운전석 시트 준비되어 있죠. 이 스트레칭 모드와 함께 고급스러운 재질로 인해서 장거리 운행하시더라도 확실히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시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허리 잡아주는 lumbar support 부분이 꽉 잡아주기 때문에 코너 돌 때라든가 고속주행할 때 확실히 너무나도 편한 운전석 시트가 마련되어 있고, 거기 착차감 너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색감까지 주행하심에 있어서 기분 좋은 주행까지 하실 수 있는 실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름조차도 많이 없을 정도로 깔끔한 모습의 운전석 시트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각종 안전사항으로 인해서 보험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지문인식 이런 첨단 기술을 통해서 고객님들께서 신형 모델을 고집하시는 이유, 이런 첨단 기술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유소 가서 결제도 하실 수 있고 시동도 거실 수 있다고 합니다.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전동 핸들 조향장치, paddle shift까지 확인되시죠. 상단에 보시면 유보 확인되시죠. 휴대폰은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합니다. 앞쪽에 하이패스 카드 넣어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중앙 센터페시아 보시면 대화면 디스플레이 통해서 큼직한 내비게이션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깔끔하죠. 특히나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와 함께 surround view까지 갖춰진 차량으로서 조금 더 디테일한 움직임 하실 수 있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셋업 모드 들어가시면 기기 연결 통해서 휴대폰과 연동이 되는 디스플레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일반 모드 들어가시면 고급형 육 세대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죠. 육 세대 내비게이션 하면 물론 자동 업데이트 가능하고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편하게 보실 수 있는 내비게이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 모드 들어가시면 제가 외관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안전사양 확인 가능하시거든요. 기본적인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업그레이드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함께 안전사양으로 넘어가서 전방 충돌 보조, 차선 이탈 차선 보조, 후측방 보조와 함께 뒤쪽까지도 모든 충돌 차량 제어까지 가능한 차량으로서 확실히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차량 선택하심에 있어서 안전사양이냐 편의사양 옵션이냐 선택하시게 된다면 무조건 안전사양 많은 차량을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 이런 부분들 신형 모델답게 너무나도 많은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구매하시게 되면 이런 부분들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쾌적함 보십시오. 터치감 또한 핸드폰보다 훨씬 더 빠른 이런 터치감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비상등 버튼과 함께 아날로그 시계, 스마트 버튼, full auto 공조기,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공기청정 버튼, 스마트폰 무선 패드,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통합 제어 가능한 디아이에스, 카메라 버튼, 후면 전동 커튼, 주차 감지기와 함께 스마트키 또한 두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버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 원격 보조 시스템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서 운전자가 내리기도 힘들 정도의 주차하실 때 많이들 이용하시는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기어봉 또한 전자식 기어봉 준비되어 있죠. 요즘 제네시스로 넘어가면 다이얼식 기어나 그런 기어가 버튼식 기어로 많이 바뀌죠. 하지만 아직까지 옛날 감성, 이 전자식 기어를 많이 찾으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이것 때문에 케이 나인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기본적인 버튼들과 함께 계기판 버튼, 크루즈 버튼, 차간 유지 버튼, 핸들 조향 장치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핸들 가죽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안쪽에는 최고급 마감재 리얼 우드와 함께 바깥쪽엔 고급스러운 색감과 함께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느낌의 핸들링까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약 구만 오천 정도 된 차량이죠. 케이 나인은요 오 년 십이만까지 엔진 미션뿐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넉넉한 신차 보증으로서 중고 차량이지만 고장 수리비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의 전자계기판 만나보실 수 있죠. 여러가지 전자계기판 모드가 있습니다. 고객님들 원하시는 전자계기판 테마 모드와 함께 원하시는 색감의 ambient로서 즐거운 운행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죠. 뒤쪽에 안 보이는 안전지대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서 표현해 드리기 때문에 초보자 고객님들도 편하게 차선 변경을 하실 수 있는 안전사항이 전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죠. 내비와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고개를 숙일 일이 없음으로써 시야 확보가 유지되고 그만큼 사고율이 예방되는 헤드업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관리 상태와 함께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마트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리얼 우드와 함께 ambient, 렉시콘 사운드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보시면 운전석 못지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 고급스러운 색감, 질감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 격자 무늬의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준비되어 있는 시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대시보드 또한 따뜻한 느낌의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와 함께 투톤의 인테리어, 이런 부분들 모두 리얼 우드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상단 부위까지 모든 천연 가죽이기 때문에 부드러운 느낌의 운행을 하실 수 있는 차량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깔끔하게 ambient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요. 확실히 대형 세단은요, 고객님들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리미엄 패키지, 시그니처 셀렉션 등등 최고급 재질과 최고급 마감재가 포함되어 있는 옵션이 들어가 있어야 대형 세단다운 실내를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뒤쪽 넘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보시면 마찬가지로 ambient real wood, 렉시콘 사운드와 함께 투톤의 인테리어와 함께 모든 가죽 천연 가죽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이드 커튼 확인되시고요. 뒷좌석까지도 모든 이중 접합 창 글라스로서 또 한번 정숙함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죽 상태 보시면 앞쪽뿐 아니라 뒤쪽까지도 사용감 많이 없는, 물론 중고 차량이니까 사용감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 중에서도 으뜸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거의 고급스러운 색감, 고급스러운 질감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반대쪽 도어 트림 또한 동일한 모습 확인되시고요. 이 단 walk-in과 함께 오늘 준비한 차량 삼백만 원 상당의 브이아이피 시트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와 함께 후석 모니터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자녀분들, 부모님들 함께 장거리 운행하시더라도 때론 시원한 시트, 따뜻한 시트, 누워서 갈 수 있는 시트와 함께 영상도 보실 수 있고 티비도 보실 수 있고 스포츠 검색도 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서 편의사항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 충분한 차량으로 준비해 봤고요. 이런 부분들 왼쪽 오른쪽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거기에 이런 부분들 보시면 터치시까지, 그 전에는 동시에 움직여야 됐고 터치가 안 됐지만 신형 모델답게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터치까지 가능한 이런 부분까지 업그레이드된 후석 모니터까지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뒤쪽에 후면 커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들 브라운 색감의 전동 후면 커튼 준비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차후에 미흡하다 할지라도 모두 무상 에이에스 가능한 차량으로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고 차량이지만 고장 수리비 크게 걱정 없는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실내, 풀 옵션에 가까운 옵션, 가성비 좋은 금액대로 소개해 볼 테니까요. 오늘만큼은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고민하시느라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선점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부까지 띄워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만나보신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신형 더뉴 케이 나인 이 세대 삼 점 삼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 등록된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구만 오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오 년 십이만까지 엔진 미션뿐 아니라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성능 검사 결과 단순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추가 옵션까지 천만 원 상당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브이아이피 시트, 프리미엄 패키지와 함께 후석 모니터와 함께 렉시콘 사운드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썬루프 한 빠진 풀 옵션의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팔천이백칠십만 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은 금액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놨으니까요. 가격 먼저 확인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고객님들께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소심 잃지 않고, 첫 번째, 가성비 좋은 금액대에, 두 번째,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상품화 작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금액 가지고 장난치지 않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거기에 불필요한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연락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차서방에게 가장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릴 수가 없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매일 여덟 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차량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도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딜 방문하시든 시세를 알고 방문하시면 허위매물 폭리마진 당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들 항상 건강 챙기시고 오늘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또 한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